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양도소득세 12번째 시간입니다. 1세대 1주택 범위 특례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죠. 첫 번째, 도대체 1주택 어디까지 하나의 주택으로 볼 것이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가 겸용주택 있죠. 하나의 건물에 구분 등기가 안 돼요. 상가주택, 겸용주택은 하나의 건물에 주택과 주택 외 부분으로 복합되어 있다. 구분 등기가 안 되죠. 3층이든 4층이든 5층짜리 건물인데 구분 등기 안 되기 때문에 외모상으로 볼 때는, 외견상으로 볼 때는 우리가 겸용주택인지 아니면 공동주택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건축물 관리 대장에 보면 자, 1, 2층은 근린생활로 되어 있고 3, 4층은 주택, 이런 것이 상가주택, 겸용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세법은 하나의 건물에 주택과 주택 외 부분하면 상가 등으로 복합되어 있는 경우는 전체 연면적 중에 주택 면적이 주택 이외 상가 등의 면적보다 크면, 주택 면적이 크면 그 건물은 전체를 주택으로 본다. 이해가세요? 야, 이렇게 주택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렇게 구분하는데 겸용주택은 주택 면적이 크면 전부를 주택으로 본다. 그렇다면 주택 면적이 적으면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보는 거죠. 다음 두 번째, 다가구주택 있죠. 건축법 시행령에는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지만 양도소득세는 매매하는 행위에 따라 틀려요. 다가구주택을 가구별로 분할하는 게 아니라 전체를 하나의 매매 단위로 하여 양도하는 경우는 전체를 하나의 주택으로 본다. 주택 하나로 보겠다. 근데 다가구 주택을 가구별로 분할해서 양도하는 경우는 각각 주택으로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는데 다가구 주택은요, 구분 등기 따로따로 매매가 안 돼요. 왜? 실무에서는 등기가 안 되니까. 여러분, 다가구 주택에 1층 취득했다고 자기 앞으로 등기됩니까? 안 돼. 그러니까 매매가 발생하지 않겠죠. 그러나 않지만 법률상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다가구 주택은 한꺼번에 다 팔면 주택이 하나야. 그런데 가구별로 팔았다. 그런 매매가 없지만 그렇게 팔았다면 그때는 딱 주택으로 본다 이 얘기죠. 그래서 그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으려면 한꺼번에 팔아라 이 얘기입니다. 자, 다음 3번 공동소유주택이에요. 하나의 주택을 여러 사람이 공동소유하는 경우는 주택수를 계산할 때 공동소유자 각자가 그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다 보니까 문제점이 있어요. 공동소유주택은 공동소유주택은 공동소유자 각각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보고 계산한다. 그러면 부부가 주택을 공동소유하고 있으면 각각으로 보면 1세대 2주택이죠. 그래서 공동소유주택은 동일한 누구 세대원인 경우에는 한 세대의 주택 하나로 봐주는 거예요. 동일한 세대원이란 말이 없으면 공동소유자 각자가 주택을 소유한 걸로 보고 주택수 계산하는 거고, 동일한 세대원이다 그럴 때는 한 세대의 주택 하나로 인정이 됩니다. 다음, 주택의 대지와 건물을 동일한 누가 세대원이라도 각각 소유하고 있어도 1주택으로 본다. 주택의 건물은 남편 앞으로, 대지는 부인 앞으로 따로따로 등기됐어도 그게 주택이라면 1세대 1주택 합쳐서 하나의 주택으로 인정해 주겠다. 그럼 동일한 세대원 가족이 아니라면 토지 소유자는 주택이 아니에요. 건물 소유자만 주택. 근데 동일한 세대 가족일 때는 1세대 1주택으로 인정이 된다. 5번 주택에 딸린 토지로서 건물이 정착되지 않는 부분만, 다시 말하면 주택하고 토지가 있는데 건물은 놔두고 토지만 팔았다. 그건 주택 파는 거 아니에요. 그건 토지 양도야. 토지 양도. 그래서 토지 부분만 분할 양도하는 경우는 주택 양도가 아니라는 얘기는 비과세 받을 수 없다. 땅만 팔았으니까 과세한다. 이 얘기입니다. 다음, 매수자 등기 지연으로 공부상 2주택인 경우도 확인이 되면 1주택으로 본다. 이 얘기는 주택이 두 개 있었는데 어저께 하나 양도를 했어요. 대금 결제 다 끝나고 소유권 이전 등기까지 다 서류를 넘겨줬는데 상대방에서 등기만 안 해갔을 뿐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이게 확인이 되면 나머지 하나 남은 건 1세대 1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다. 사실관계 확인해서 이미 팔았는데 매수자가 등기를 안 해가서 나는 등기부상에 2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확인이 되면 2주택으로 되어 있어도 나머지 하나 나중에 파는 거 1세대 1주택 비과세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1세대 1주택 무허가주택이에요. 무허가주택은 처음부터 등기 안 돼. 그죠? 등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1세대 1주택 2년 보유하고 양도할 때는 미등기라도 비과세 받을 수 있다. 무허가주택이니까. 이렇게 해서 1번서부터 7번까지에 대한 사례, 이것은 법률에 명시된 규정도 있고 운영세칙으로서 규정되어 있는 내용이니까 시험에서 자주 물어보는 지문이에요. 요거 꼭 정리해서 이해하시고요. 이번에는 1세대 1주택 입주권 포함해서 비과세 여부를 판단을 하는데 여기 보실래요? 자, 무슨 뜻이냐? 주택을 하나 취득했어요. 그래서 뭐 할 때까지 2년 보유하고 양도할 때까지 2년 보유. 만약에 이 주택을 취득할 때 당시 조정지역에서 취득했다면 2년 거주하고 이 주택을 양도를 한다면 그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받을 수 있다 이 얘기죠. 다만 이때 실거래 가격이 얼마 12억을 모하면 초과하는 주택은 그건 비과세가 아니라 뭐한다? 과세를 하겠다. 또 하나는 입주권도 똑같은 말이에요. 주택을 하나 취득했어요. 그래서 취득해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거나 철거가 됩니다. 그럼 철거될 때까지는 주택이에요. 그죠? 요거 취득하고 2년 지났어요. 2년 보유하고 나서 재개발 재건축으로 철거가 되거나 관리처분 계획 인가 받았다. 그럼 그때로부터 이제는 입주권이라고 하죠. 그럼 입주권을 가지고 있다가 아파트가 준공되기 전에 중간에 입주권을 양도할 때는 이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을 충족을 하고 철거가 돼서 얻어진 입주권이기 때문에 1주택으로 보겠다. 그래서 주택이 이거 입주권 가지고 있다 양도할 때 다른 주택이 없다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주는 거고요. 만약에 입주권 양도하기 전에 주택을 또 하나 대체주택을 취득했다면 그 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입주권을 양도하는 경우 비과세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참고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여러분 1세대 1주택 이렇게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여기에서 고가주택은 1세대 1주택이라도 비과세 받을 수 없어요. 그럼 고가주택은 가격이 높은 거잖아요. 여러분 소득세 공부할 때 부동산 임대소득과 양도소득을 공부하는데 양도소득과 임대소득에서 고가주택이 나옵니다. 그럼 고가주택은 양도소득세에서 얘기하는 고가주택은 양도니까 팔았잖아요. 매매 가격이 나타나요, 외부로. 그래서 양도소득세에서 고가주택은 양도일, 양도 당시 실거래 가격 합계가 토지건물 합쳐서 12억을 모을 때 초과하는 주택을 고가주택이라고 한다. 참고로 임대소득은 매매가 아니라 매매 안 했기 때문에 실거래 가격이 없잖아요. 그래서 임대소득에서 고가주택은 기준시가, 공시가격 12억을 초과할 때 고가주택인데 임대소득이든 양도소득이든 고가주택은 비과세 받을 수 없다. 과세 대상이라는 거. 그런데 그럼 고가주택을 판단할 때 요거 중요합니다. 공동소유주택은 공동주택 하나를 공동 소유하고 있는데 지분이 둘로 두 사람이 50% 50%야. 근데 50% 나누니까 실거래 가격이 12억이 안 되는데요. 그게 아니라 공동소유주택은 소유자 지분에 관계없이 주택 전체 가격이 양도할 때 12억을 보하면 초과하면 고가주택으로 판단이 된다. 이해가죠? 지분 가지고 나누는 게 아니라 그 주택 전체 매매 가격이 12억을 보하면 초과할 때 고가주택이라고 한다. 그런데 2번 겸용주택 여기에서 헷갈려요. 앞에서 공부할 때 뭐라 그랬어요? 전 시간에 공부한 거 겸용주택은 상가주택은 주택 면적이 뭐하면 크면 전부를 주택으로 본다 그랬죠. 그런데 요건 틀려요. 고가주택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는 주택 면적이 크다고 그래서 다 고급주택으로 보는 것이 아니다. 고가주택이 아니다. 이때 겸용주택은 주택 면적이 커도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보고 그 가격이 실거래 가격 12억을 초과할 때 고가주택으로 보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상가주택이 있는데 전체가 12억이야. 근데 그 중에 일부 절반을 주택 면적이 보하면 크면 전부 다 주택으로 보고 그거 가지고 계산하는 게 아니라 고가주택이냐 아니냐 판단할 때는 주택 면적이 커도 주택 부분만 주택으로 보고 그 가격이 실거래 가격 12억 초과할 때 고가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고가주택이 아니고 그냥 주택이냐 상가냐 이런 걸 판단할 때는 주택 면적이 크면 전부 다 주택, 고가주택이냐 아니냐를 판단할 때는 주택 면적이 커도 주택 부분만 주택, 요거 혼동하지 말아야 된다. 다음 3번 다가구주택은 하나의 매매 단위로 양도하면 전체가 주택 몇 개 하나로 본다. 이렇게 해서 실거래 가격 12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은요, 양도차익 계산할 때 다 세금 내라 그게 아니죠. 그래서 일반 자산에 양도차익이 나오면 매매차익이 정상적으로 계산하면 5억이 나왔다. 그럼 5억 곱하기 양도가액에서 기본 얼마 12억을 빼죠. 이렇게 해서 나온 걸 고가주택의 무슨 차익? 양도차익으로 본다. 우리가 계산하는 건 출제 많이 되지는 않아요. 그래서 1세대 1주택 고가주택은 양도차익이 나오면 12억을 초과하는 이익에 대한 양도차익만 과세를 하는 거지 전체 다 과세하는 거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1세대 1주택 특례는 뭐냐? 한 세대가 부득이 주택을 두 개 가지고 있다가 양도를 하더라도 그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이거죠. 이것이 아주 사례가 많아요. 그중에 우리 기본적인 내용 보면 일시적 2주택은 무슨 말입니까? 뒤에서 또 설명드리겠지만 한 세대가 주택 하나 있는데요. 이사 가려고 또 하나 샀어요. 그러면 두 개잖아. 그 1세대 2주택이죠. 왜 샀어? 이사 가려고 샀어요. 그 얘기는 종전주택을 팔겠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종전주택을 새로운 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종전주택을 양도를 한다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주겠다. 조정지역의 일시적 2주택도 똑같아요. 서울의 강남구의 조정대상 지역인데 거기에 주택이 있는데 거기에서 또 하나 샀어요. 이사 가려고. 그러면 그 새로운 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옛날 주택을 종전주택을 양도를 하라. 그럼 실거래 가격 12억을 뭐하지 않으면 초과하지 않으면 비과세 받는다. 3년 안에 팔아라. 이거죠. 언제로부터? 새로운 주택 취득한 날로부터 3년. 다음 분양권 취득. 이것도 분양권 주택이 하나 있는데 분양권을 취득했다. 주택수에 포함돼. 그럼 1세대 2주택이죠. 이것도 분양권 취득한 날로부터 3년 안에 종전주택을 팔아라. 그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직계 존속 동거 봉양 그랬죠. 이 얘기는 뭡니까? 60세 이상인 직계 존속을 동거 봉양 모시기 위해서 따로 살고 있는 자녀랑 합쳤어요. 세대를 합쳐서 한 세대가 됐고 그래서 2주택이 됐다면 합친 날이에요. 합친 날로부터 10년 안에 어느 거든 하나 팔면 1세대 1주택으로 보고 비과세 혜택을 줍니다. 또 혼인하는 경우 있죠. 주택 하나 가지고 있는 남자와 주택 하나 가지고 있는 여자가 혼인을 했어요. 그래서 혼인함으로써 1세대 2주택이 됐다면 이건 올해 개정됐어요. 개정 뭐 10년 작년까지는 2024년까지는 혼인의 경우는 5년이었었거든요. 근데 올해서부터 몇 년? 10년으로 바뀌었다. 다음, 그리고 상속받아서 2주택이다. 그러면 언제든지 일반주택을 먼저 팔아라. 그리고 귀농주택 있죠. 농어촌에 있는 귀농주택, 읍면지역에 있는 농가주택을 취득해서 귀농주택, 그를 취득한 날로부터 5년 안에 일반주택을 팔면 비과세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일반주택 말고 임대주택 말고 일반주택 하나 가지고 거기서 소유자가 2년 이상 거주하고 나서 그 주택을 팔면 임대사업하는 주택은 주택수에서 포함되지 않고 제외돼요. 그래서 일반주택을 2년 보유하고 양도하면 비과세 혜택을 주는데 올해부터 개정이 됐어요. 뭐라고 개정이 됐느냐? 임대주택은요, 생애 한 번만 그렇게 혜택을 줬는데 이제는 횟수에 관계없습니다. 무슨 말이냐? 주택을 3개 가지고 있다가 3개 하고 일반주택 하나 있어요. 그럼 일반주택에서 2년 거주하고 나서 일반주택 양도하고 비과세 받았죠. 그럼 임대주택 3개 의무기간 충족했으면 그 중에 하나를 또 가족이 거기 가서 또 2년 거주하고 나서 그것도 팔면 비과세, 이렇게 횟수에 관계없이 비과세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올해 개정된 건 두 가지예요. 혼인으로 2주택은 5년에서 10년으로, 그리고 장기 임대주택 외 거주하는 주택 요것은 횟수에 관계없이 생애 한 번만 혜택 주던 걸 횟수에 관계없이 2년 거주하고 양도하면 그때마다 비과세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이 중에서 일시적 2주택 그리고 조정지역의 2주택, 동거, 봉양, 혼인, 상속, 귀농주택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그림으로 다시 한번 또 설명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